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서민 벼랑 끝으로 모는 한국은행 총재 국회 청문회 하라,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한국의 가계부채가 천구백 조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금리를 인상하게 되면은 서민들은 다 죽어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 집값이 떨어진다 이런 엉뚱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거는 서민들의 자산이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겨우겨우 이 코로나 삼 년을 버티고, 어, 죽지 못해 살고 억지로 삶에 대한 의지를 가지고 버텨왔던 그러한 서민들인데, 에, 빚으로 버틴 그러한 부분도 많죠. 그런데 이런 정황에서 중국도 하지 않는, 일본도 하지 않는, 일본은 금리 올리지 않고 있어요. 중국도 금리 올리고 있지 않습니다. 이거는 에, 서민 부동산에 엄청난 타격이 온다. 그리고 은행에 돈 놓은 자들만, 에, 그러한 자들만 배불러지고 은행만 배불러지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이죠. 대통령 예금이 얼마인지, 국무총리 예금이 얼마인지 이거 한번 조사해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 사람, 네, 이 사람도 한국은행 총재라고 하는데 총재 무슨 총재입니까? 예, 총재라는 건 쓰지 말고 무슨 황제입니까? 예? 총재 아니고 한국은행장 이렇게 하면 되지. 뭐 저 신한은행장, 하나은행장 이렇게 하지 하나은행 총재 이렇게 합니까? 이 무슨 놈의 총재라고 총재라는 이런 거나 권위주의나 갖다 붙여놓고, 예, 그래서 이러한 자들은 절대로 국민들이 용서할 수 없다. 저는 국회 청문회를 불러야 되고, 국민 소환제가 있으면은 국민들이 이 한국은행장도 소환해가지고 탄핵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미국이 금리를 올리고 있는데 우리는 지금 사실 미국이 금융 패권주의로 가고 있는 거야. 금융 패권주의. 나를 자꾸 공산당으로 몰고 가는데 나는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한미 안보, 예, 그리고 한미일 안보 체제를 강화해야 되고 한미 동맹 강화해야 된다. 그러나 나는 한국인이기 때문에 한국인 편에서 얘기한다. 그것도 예, 서민이기 때문에 서민들 편에서 얘기한다. 이러한 부분들을 분명하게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가장 중요한 측면들은 우리나라 경제가 발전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문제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이라는 나라가 지금 사실상 가격이라는 것은 수요와 공급에서 결정된다라는 것은 초등학생도 알아요. 이 사람이 모를 리가 없어요. 이 사람도 압니다. 분명히 가격이 에, 수요와 공급에서 만난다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근데 지금 공급이 안 되고 있는 거예요. 공급이. 지금 푸틴 때문에 에, 푸틴이 러시아를 공격하고 에, 푸틴이 우크라이나를 공격하는 바람에 에, 지금 공급이 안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공급을 확대시켜야지 돈의 가치가, 한국의 돈의 가치가 떨어져 가지고 지금 현, 나타나는 현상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상황에서 금리를 계속 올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물가가 조금 잡혔다. 아무것도 모르는 자입니다. 이 사람은 아무것도 몰라요. 예, 그래서 금리가 잡힌 게 아니라 돈 있는 자들은 돈을 쓰고 있고 일반 서민들은 못 먹고 있는 거예요. 애기가 고기를 먹고 싶다고도 못 사주고 있고 지금 외식도 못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사 학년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복숭아가 열 개가 있는데 금리를 계속 올려버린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복숭아를, 복숭아가 수요가 열 개밖에 없, 없어. 수요가 마, 많은데, 살려는 사람이 많은데 복숭아 공급이 계속되면 가격은 안정이 돼요. 가격이 떨어질 수가 있어. 근데 공급이 안 되고 열 개로 한정돼 있어. 그런데 사람들이 사야 돼. 그 금리를 올려버려. 그러니까 가계부채가 천구백 조 상황에서는 서민들은 이자 내느냐고 돈이 없어. 결국에는 돈 있는 자들만 사 먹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물가가 안정이 된다. 웃기는 소리라고 앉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미국이, 미국이 좋으면 미국 가서 살든지, 예, 그리고 진짜로 미국이 지금 잘하고 있는지를 봐야 되는 거예요. 비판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응? 이런 자들이 경제, 어, 우리나라 경제 수장이다 해갖고 무슨 총재 자리에 앉아 있다라는 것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저는 그렇게 예, 보고 있습니다. 천구백 조의 금리, 저, 서민들 가계 대출이다 그러면 금리를 올리면은 서민들이 당연히 진짜 월급 올려달라고 노사분규 일어나고, 또 월급이 올라가면은 그게 물가에 반영돼 갖고 계속 인플레이션 악, 악순환이 일어나는 거예요. 물가가 계속 올라가는 악순환이 일어나고, 그러면 계속 이자 올리고 해갖고 서민들 죽이고 기업 죽이고 경기 침체 만들고, 우리나라 이제 경제 굉장히 침체됩니다. 이 사람 책임져야 돼요. 이 사람하고 이 사람 임명한 사람 윤석열이가 책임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럴 때 나는 대통령이라는 호칭도 붙이고 싶지 않아요. 내가 이 나라의 주인이기 때문에 이 나라의 주인으로서 고용한 자인데 윤석열이가 정신 안 차리고 서민들 이렇게 죽어나가는데도 쇼만 하고 앉아 있다가는 반드시 국민들한테 심판을 받는다. 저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